할렐루야. 이 귀한 새벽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8장입니다.
8장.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으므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바로 앞에 7장은 음녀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경고해 주다가 오늘 8장에서는 지혜를 나라고 부르며 의인화하여 지혜와 명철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유능한 능력 있는 스승으로 어느 곳에서나 사람들을 부르며 떳떳하고 당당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아멘. 당당하게 호령하는 지혜. 이처럼 복음을 전하는 자들도 모든 사람에게 비추는 등불처럼 진리의 빛을 밝히 드러내야 할 줄 믿습니다. 빈부, 귀천, 학식, 사회적 위치에 상관없이 모든 자들에게 지혜를 얻도록 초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공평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은 자신이 어리석음을 인정하는 것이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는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게 되며, 그러한 분별력을 늘 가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아멘. 10절은 재물과 지식 중 지식을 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앙생활을 할 때 우선권을 어디에 두느냐를 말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11절 이하에는 지혜는 달란트와 은사를 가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왕과 위정자들도 지혜를 가지면 공의롭게 나라를 다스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려면 지혜로워야 할 것입니다. 깊은 배려 없이 행하는 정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게 되기 때문이죠. 솔로몬은 다른 모든 소원보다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솔로몬이 구한 듣는 마음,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마음입니다. 우리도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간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를 찾듯 간절히 지혜를 찾으면 지혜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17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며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22절 이하에서 지혜는 창조 이전에 있었고 하나님의 창조를 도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의 아름다움과 질서를 보면 완벽한 지식을 가진 탁월한 디자이너의 작품임을 우리 모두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예수님의 가장 두드러진 속성 중 하나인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혜를 찾는 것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창조 사역을 마치셨을 때 만드신 것들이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하셨고 그 중에서 가장 기뻐하신 대상이 사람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에 하나님과 영적으로 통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실해졌습니다. 혼란스러운 이 세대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지키며 살아가면 하나님께 기쁨이 됨을 간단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30절, 31절입니다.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34절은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심정을 표현하는 구절로 지혜를 얻고자 하는 마음이 일시적이고 충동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간절한 것이어야 하며 육에 필요한 양식을 날마다 섭취하듯 영의 양식인 지혜도 날마다 섭취할 수 있도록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34절입니다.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지혜는 생명을 얻게 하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롭게 모든 삶을 꾸려나가는 일을 비웃는 자들에게 경고합니다. 36절입니다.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지혜를 잃은 사람들의 삶은 파멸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려고 보내주신 참된 지혜이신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것인데, 이를 무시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하듯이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 속에 적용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합심기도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귀한 말씀을 기억하며 삶 속에 적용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반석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 삶의 축복을 받고 생각하지도 못한 놀라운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시며 자녀들과 일터를 축복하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언 8장의 귀한 말씀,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귀한 말씀을 늘 기억하며 삶 속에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반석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 삶의 축복을 받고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일해 주셨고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시며 자녀들과 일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공간 속에서 예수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당당하게 선포하며 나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